씨에게 물어보겠습니다. 고다인 씨 많이 발전했습니다. 인강을 듣는 거와 지금 발표하는 수업, 문법 수업 차이점이 무엇입니까?
뭔가 인강은 약간 질문을 주고받고 하는 게 없어서 뭔가 일방적인 수업이었는데 뭔가 이렇게 줌으로 수업을 들으면서 질문도 되고 피드백도 받으니까 부족한 점을 조금 보완하면서 꼼꼼하게 수업을 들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뭔가 본인이 확실히 알고 있는 게 점검이 되고 있습니까?
네.
좋습니다. 자, 104번으로 가시겠습니다. 별표되어 있습니다. 별표입니다. 별표. 일단은 여기에 밑줄이 꺼 있는데, 자, 내년 시험이라 생각합시다. 제일 왼쪽에 다 같이 뭐가 보입니까?
Not only.
자, 그러면 이제 이번에는 응용 테스트 들어가 있습니다. 구민영 씨.
네.
자, not only를 바탕으로 해서 이거 설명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Not only A but also B는 A뿐만 아니라 B로 긍정문이고, 그래서 뒤에 수동 주역이 오는 게 맞고요. 그리고 주어가 players로 복수기 때문에 have가 오는 게 맞습니다.
여기 have는 왜 왔을까요? 앞에 여기 뭐 나왔으니까.
아, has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have 동사 나왔는데 여기는 has를 안 쓰는 이유가 뒤에 주어가 복수기 때문에.
네.
대답하세요. 맞습니까?
네.
자, 다 같이 뜨거운 박수 쳐주세요. 정확하게 실력이 늘었다라는 게 파악이 됩니다. 좋습니다. 잘하고 계세요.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서혜윤 씨,
네.
104번 발표하십시오.
어, 그 not only A but also B에서 그 not only가 일단 문장 앞에 왔고 그리고 동사 주어를 이렇게 주어 동사 해가지고 도치가 됐고요. 그 이후에
도치되는까지도 잘 설명했어요.
그 이후에 not only 그 도치가 된 문장에서는 그리고 긍정문이 나온다고 했으니까 수동주역으로서 맞는 문장입니다.
아, 좋습니다. 수동 주역인데 하나 더 설명이 되겠죠. 여기 has 나왔으니까 has가 아니라 왜 have가 나왔는까지 설명해 줘야 되죠.
아, 네.
시작.
혹시 그럼 그 앞에가 has가 나왔기 때문에 뒤에도 have가 나온 건가요?
그렇죠. have 동사, have 동사, 가지다라는 have 동사.
그 have PP로서? 아니, 가지다라는 동사인 거죠. have PP가 아니라.
아니, 여기 요거 때문이죠. 여기 보면. 현재 완료, 현재 완료.
아, 현재 완료요?
현재 완료에서 이제 have pp는 이제 일종의 조동사 개념이 들어가거든요. 조동사. 아시겠죠?
네.
자, 일단 설명 자료 다시 한번 보세요. 다 같이. Not only가 문두에 가게 되면 무슨 치? 시작.
도치.
도치. 그리고 not only는 긍정문으로 본다, 부정문으로 본다. 시작. 긍정문.
긍정문.
그럼 일단 도치되는 거 확인해 보세요. has, 그 다음에 주어, 뒤에 pp, have pp. 다 같이 무슨 완료? 시작.
현재 완료.
현재 완료. 그래서 원래 주어 has pp인데 도치가 돼야 되는 게 has 주어 pp가 되는 거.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네.
그리고 현재 완료의 have pp는 무슨 동사에 들어간다? 이 have나 has는 무슨 동사에 들어간다? 시작. 조동사. 그러면 조동사는 그대로 가게 됩니다. so동주역에서. 그런데 여기 has 왔다 해서 여기 has 오면 안 돼요. 뒤에 수일치를 확인해야 돼요. 뒤에 주어가 players가 복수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앞에는 so동주역에서 이거 has 들어가면 안 돼요. 수일치까지 확인해 줘야 돼요. 그래서 이게 have 들어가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수업 듣고 있는 게 이게 인사혁신처가 제시하고 있는 가장 정확한 방향성 공부라는 거 아셔야 됩니다. 지금 수많은 지금 공시생들은 작년, 재작년, 지금 역대, 역대 공부했던 아직도 그런 공무원 문법을 공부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사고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그래 힘들어지는 겁니다. 한 번 더 갑니다. 구민영 씨 발표합니다. 시작.
네, 그 앞에 not only A but also B라서 긍정문이기 때문에 뒤에 have가 오고 앞에 has가 나왔기 때문에 뒤에도 동사 성질을 갖게 해서 have가 오고 그리고 뒤에 players가 복수기 때문에 앞에 이제 복수형인 have가 옵니다.
여기서 조금 더 앞에 has가 왔다. 조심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자, 굉장히 중요합니다. 별표. have 동사가 나오면 조심해야 되는 게 있어요. 방금처럼 뒤에 pp 구조가 보이면 무슨 완료? 자, 대답해라. 무슨 완료? 시작.
현재 완료.
현재 완료.
완료.
그때 have는 본동사다, 조동사다. 시작.
조동사.
조동사. 그러면 그 조동사가 그대로 가게 되는 겁니다. 뒤에 동사를 받을 때는. 대답하세요. 맞죠?
네.
그런데 have 동사가 뒤에 pp가 안 나오고 말 그대로 진짜 가지다라는 의미가 됐다 칩시다. 가지다. 그럼 이거는 무슨 동사가 되는 겁니까? 시작.
사역동사.
아니, 뭐뭐를 가지다니까. 일반 동사.
아, 일반 동사.
다시 무슨 동사? 시작.
어?
일반 동사.
일반 동사.
일반 동사의 가지다 개념이 지금 이쪽으로 갖다 칩시다. 그러면 이 일반 동사를 뒤에 대신했을 때는 그대로 have로 갈까요? 아니면은 뭐로 갈까요? 그게 실력입니다. 뭐로 갈까요? 따라합니다.
Do.
Do 동사 계열로 간다. 다시 무슨 동사 계열로 간다? Do 동사.
Do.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 do를 쓸 것이냐, does를 쓸 것이냐도 뒤에 주어의 단수 복수를 봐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제 말 이해했으면 예라고 붙으면 이해했습니까?
네.
예.
그렇죠. 결코 쉬운 문제가 아니죠. 고다인 씨 한 번 더 설명합니다. 시작.
그 have에 대해서 말하면 되나요?
예, 전체적으로 다 말하세요. 선생님 지금 설명한 거 전체.
일단은 not only가 긍정문이기 때문에 뒤에 but 뒤에 so 동주역 형태가 왔고 그리고 이제 not only가 문두에 오면 동사랑 주어가 도치가 되어서 not only has the number이 왔고 또 이제 but 뒤에 have가 온 이유는 앞에 있는 has가 조동사로 쓰였기 Have가 왔고 또 have가 쓰인 이유는 뒤에 주어가 players 복수가 되었기 때문에 has가 아니라 have가 옵니다.
동주역. 그렇지, 조동사기 때문에. 그렇지. 그렇지. 근데 만약에 이게 뒤에 PP가 안 보이고 현재 완료 구조가 아니라 말 그대로 가지다라는 의미의 일반 동사일 때는 이걸 그대로 오는 게 아니라 일반 동사의 대동사는 무슨 계열로 들어간다? 시작. Do 동사나 does 동사. 그리고 과거형일 때는 뭐를 쓴다? 시작. Did를 쓴다.
did.
요거 이해했습니까?
네.
계속 강의를 듣고 고민하셔야 됩니다. 이게 변별력 문제 아니겠습니까?
선생님, 근데 그 뒤에 so 뒤에 있는 have는 조동사이면 뒤에 동사 원형이 와야 되지 않아요?
질문. 여기에 PP가 생략되어 있는 거잖아요.
네. 아,
그러니까 has increased인데 이것도 have increased의 개념으로 들어가는 거죠. 제 말 이해했죠? 이게 조동사 하나만이 그대로 따라왔는 거예요.
네.
이해했습니까?
네.
네, 좋습니다. 이거 한 명 더 물어보겠습니다. 서혜윤 씨 또 발표합니다. 자꾸 자꾸 물어봅니다. 시작.
아, 근데 저도 하나 질문이 있는데,
질문하세요. 아, 좋습니다. 토론 수업이 돼야 돼요. 질문.
Not only의 have PP, 그러니까 현재 완료가 왔어서 이게 조동사로 받아주신다고 하셨잖아요, 뒤에.
그렇죠. 맞습니다.
근데 그 뒤에 만약 그 so 뒤에 주어가 단수가 오면 그때도 has로 받을 수 있는 건가요?
So 뒤에 주어가 뭐?
so 뒤에 주어가 단수로 오면.
단수면은 당연히 has로 받죠. 뒤에 PP는 생략됐으니까.
아, 네, 알겠습니다.
우리가 현재 완료해서 무조건 have PP가 아니잖아요. 주어가 단수면은 예를 들어 he has PP가 되고 주어가 they면은 they have PP가 되잖아요. 제 말 이해했습니까?
네.
서혜인 씨 다시 발표하세요. 시작.
일단 not only A but also B는 일단 긍정문이고, 그리고 not only가 문장 앞에 오면 주어 동사가 도치가 되고요. 그래서 맨 앞에 have, 맨 앞에 그 have pp 그게 왔어. have pp 이게 왔고, 그리고 나서 그 뒤에도 조동사로 뒤에서 그 앞문장에 대한 have pp로서 조동사로서 have를 받아주고 있고, 그리고 그 뒤에 있는 주어도 복수기 때문에 have로 받아줬습니다.
좋습니다. 여기는 왜 has로 받았어요, 그러면?
The number of baseball player, the number of baseball player 뭐뭐에 대한 수라는 뜻이기 때문에 the number of를 받았기 때문에 has로 왔습니다.
그렇지. 그렇게 됩니다. 근데 만약에 뒤에 PP가 안 나오고 그냥 말 그대로 가지다는 의미일 때는 뒤에 뭐로 받아야 돼요? 시작.
do나 does나 did로 봤습니다.
Do does나 did. 그렇지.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진도를 뺀다고 선생님이 막 일방적 끝내는 게 아니라 지금 절대적으로 선생님 다 물어보고 이해하고 이렇게 가야 되는 겁니다. 제 말 이해했습니까?
네.
네, 그렇게 해야 실력이 쌓이는 거 알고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문제 많이 풀면 뭐예요? 하나도 모르면서 풀면은. 자, 105번 가겠어요. 역시.